저 우리 건강에 대한 걱정, 그리고 우리 채완이가 지금 음, 아픕니다. 아프지만 저하고 같이 이 산티아고 이 햇빛을 받으면서 그게 쪽쪽쪽 없어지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음, 예.
예.
자, 그런데 우리 음, 봄이 아가 큰딸이죠, 그죠?
응.
어, 어떤 걱정이 되나, 되는, 되나요?
음, 큰딸이, 음, 큰딸과 이, 뭐랄까, 큰, 제가 가지는 큰딸에 대한 기대감과 큰딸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부담감을 느끼다거나 할까요?
음, 음, 음,
좀 그런 거.
음, 음, 음.
그래서 거기서 약간 이제, 이제,
큰딸에 대한 기대감이 크군요. 음, 음, 음,
에, 있는가 봐요. 그걸 갖다가 딸이 좀 부담스러워 하는 거 보면 제가 음, 큰딸에 대해서 기대를 좀 많이 한다.
음, 음, 음,
이게 그런 걸 좀 안 해야지. 그냥 한 사람, 그냥 딸, 다른 둘째, 셋째처럼 그냥 그대로 존중해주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면 되는데, 아, 늘 큰딸에 대해서는 얘가 왜 부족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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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기대에 못 미칠까? 그런 생각하기 때문에 그건 나의 잘못된 어떤 생각 같고 내 기준에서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걸 좀 많이 내려놓고 싶다.
음, 음, 음,
그냥 있는 그대로 애를 좀 존중해주고 싶다.
음,
그런 마음이 많습니다.
음. 자, 바보는 이 정의 카드를 만나서 그런 생각이 들 때 빨리 칼로 잘라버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큰딸에 대한 어떤 기대, 우리가 장녀 콤플렉스도 있고, 저도 장녀지만, 어, 제가 우리 조카를 볼 때 마음이 조금 짠합니다. 제, 제가 어떤 제 마음이 조금 느껴져서, 어, 저도 이걸 해야 돼, 저걸 해야 돼 하는 어떤 의무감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보니 나는 내가 희생을 많이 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마-, 나중에 나중에 자꾸 자꾸 생각을 해보니까 희생보다는 그냥, 어, 내 하고 싶은 대로 막 하고 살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왕군 나 피해의식이구나 <laughs> 하는 그런 생각이, 어, 요즘 들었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 어, 큰, 큰 조카, 음, 채림이, 음, 채림이도, 음, 엄마하고 늘 이렇게 조금 갈등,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걸 조율을 잘하는 슬기로운 우리 큰 조카가 될 수 있도록 또 한번 응원합니다. 야. 자, 그래서 우리 행맨. 자, 열두 번째 이 행맨을 만나게 됩니다. 오, 행맨. 자, 행드맨 거꾸로 매달린 남자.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일단 거꾸로 매달렸다는 거는 많이 그냥 불편한 느낌이 먼저 들고 손도 뒤에 꼭 묶인 듯한 느낌, 그 나무에 나무에 묶인 듯한 느낌이 들, 드는데 왜 얼굴, 그 머리에서는 이게 빨, 노란색의 빛이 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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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표정이 어떤가요?
표정도 평온해 보이는데?
네, 표정도 평온해 보이고 손이 묶였을까요? 아니면 손을 그냥 뒤로 하고 있을까요?
아, 뒤로 하고 있는가 보네요.
네, 뒤, 어, 다리, 응.
왜냐면 다리를 또 이렇게 그냥 즐기는 걸까요?
예, 즐기는 걸까요?
<laughs>
자, 이 친구는 지금 나무, 나무에, 나무에 거꾸로 매달려 있습니다. 자, 이 카드는 그, 어, 순교자 카드라고도 예전에는 많이 불렀었어요. 그래서 베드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어, 세 번을 부인합니다. 네가 닭이, 어, 울기 직전에 나를 세 번을, 어, 모른다 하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 베드로는 절대 그러지 않을 거다라고 자-, 호언장담을 하지만 막상 그 예수님이 잡혀가고, 어, 로마의 군인들이 자기 자신의 어떤 위협을 너가 저 사람의 제자가 아니냐 물었을 때 아니라고 세 번을 부인하고 부인하자마자 닭이 웁니다. 그때 베드로는 크게 깨달음을 얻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시-, 음, 어떤 사형을 순교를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자기는 거꾸로 매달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맞나요? 아, 제가 들은 거는 그런 기억이 나는데, 어, 어쨌든 이 카드는 거꾸로 매달린 남자인데 이 표정을 보면요, 굉장히 평온해요. 평온하고 그 매달려 있는 것을 즐기고 있다, 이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움직일 수 없다, 아니면 뭐 움직이지 못한다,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리고, 어, 나무와 내가 뭐 하나가 됐다, 어, 생각을 뭐 시선을 바꾸는 어떤 다른 면을 보는 어떤 그런 상황들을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자, 이 바보가 이, 어, 행맨을 보고 깨달은 게 뭐가 있을까요?
음,
뭘 깨달았다라고 생각을, 생각이 드세요? 채완이는?
음, 어, 뭐랄까. 어, 그렇게 편하게, 편하게 매달려 있는 거라고 보면, 어, 똑같은 늘 보던 시선으로 보지 말고, 이제 새로운 관점으로 좀 볼 수, 본다, 보는 것, 이런 것들을 배워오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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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우리 채원이가 이 카드를 보면서 늘 보던 거와 다른, 어, 다른 시선으로, 어, 어떤 상황이나 상대를 보는 법을 배우지 않았을까, 배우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 깨달음이 우리 채원이한테 쑥쑥쑥 가기를 기도합니다.
네.
음. 자, 그리고 이렇게 매달려 있다가 가다 보니까 어마무시한, 아주 무시무시한 데스라는 기사를 만나게 됐어요. 데스. 어, 햇빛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보이네요.
어,
자, 이 데스를 보면서 무엇을 느꼈을까요?
일단은 <laughs> 여기 해골, 해, 기사가 보니까 해골이거든요.
음. 음. 맞아요.
죽음의, 죽음의 사신 같은 그런 느낌이고, 말도 눈동자가 없이 노래요.
해골이에요. 어. 어, 네. 음. 음.
그래서 좀 무섭고, 근데 뭐랄까 이 뒤에 밑에 이제 막 무릎 꿇거나 죽, 뭐냐, 죽어 있거나 뭐 이런 것도 보이고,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앞에서 빌고 있고, 어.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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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빌고 있어요.
예, 그렇지만 용서해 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아, 맞아요. 데스는 용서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누구든지 피해갈 수 없는 상황들을 얘기를 합니다. 죽음은 누구든지 피해갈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보가 이 데스를 보면서 어, 어떤 질문을 했을까?
질문을 했을까요?
어, 어떤 질문을 했을까요?
음, 질문을 해야 되나요, 꼭?
꼭 어, 뭐를 했을 것 같아요? 도망갔을까요? 아니면 어, 모른 척 했을까?
음,
숨었을까요? 이 네 명의 지금 보면 이게 누워있는 사람이 있고요. 누워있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저 교황처럼 보이는 사람은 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는 어, 외면을 하고 있고요. 이 어린아이는 어떻게 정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기는 이 네 명 중에 어디 누구인 것 같아요?
음, 저는 정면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채완이는? 음, 음. 정면을 바라보고 있다. 그 어린아이처럼, 그죠? 음, 맞습니다. 자, 이 바보는 아주 순수하게, 어, 받아들여야 한다고 하면은, 어, 순수하게 그냥 직시한다, 그냥 바라본다, 받아들인다 하는 그런 의미로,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 채안이가 어떤 상황이라든가 상태에 대해서 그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어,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어떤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바보가, 음, 이 죽음의 기사를 피해서 다음엔 누굴 만나냐면, 아,